안녕하세요. NHN KCP AI 뉴스 큐레이터입니다. 케이씨피의 뉴스레터를 읽어드리는 뉴스레터 톺아보기 코너를 여러분께 새롭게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폭풍 성장하는 리커머스 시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중고물품을 사고 파는 리커머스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리커머스 시장 규모는 이천팔 년 사조 원에서 지난해 이십사조 원으로 무려 여섯 배가량이나 증가하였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중고거래 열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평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소비자 세 명 중 두 명이 중고거래 경험이 있을 만큼 중고거래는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중고거래가 과거에는 소수의 알뜰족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문화였다면 이젠 유통업계 전반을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특히 중고거래를 이끄는 주역은 이십에서 삼십 대 엠지세대입니다. 리커머스 플랫폼 번개장터에 따르면 플랫폼을 사용하는 사용자 중 엠지세대가 전체의 육십칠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소유보다 경험을 중시하는 엠지세대의 특성이 맞아떨어지며 중고거래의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죠. 엠지세대를 타겟팅해 기존 중고거래의 단점을 보완한 전문 리커머스 플랫폼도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번개장터는 안전결제 서비스의 번개페이, 좋아하는 브랜드만 팔로우해 볼 수 있는 브랜드 팔로잉 서비스 등을 출시했는데요. 중고거래의 단점인 안정성을 보완한 플랫폼들의 서비스가 다양해지며 중고거래 시장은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리커머스 시장의 성장에 대해 톺아보았는데요. 리커머스 시장 트렌드를 담은 뉴스레터의 자세한 내용은 NHN KCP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